선교의 목적은 예배입니다. 선교가 먼저일까요? 예배가 먼저일까요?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곳에 복음을 전하길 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를 세우는 것, 그게 선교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남이 닦아놓은 터 위에 집을 짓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들리지 않는 곳, 찬양이 울려 퍼지지 않는 곳에 하나님의 예배를 세우고 싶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가는 선교사로, 어떤 이는 보내는 선교사로, 또 어떤 이는 기도로 함께하는 선교사로요. 다가올 겨울, 이번엔 선교를 위해 기도하며 예배 없는 곳에 예배를 세우는 일에 함께하길 지금부터 계획해보는 건 어떨까요?